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문학 TV 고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마천 사기 세가 중에서 중국 고대의 진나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추전국시대에는 중국의 진나라가 3개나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춘추오패 중에 하나였던 중원의 진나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서쪽의 진나라입니다. 우리가 보통 섬진이라고도 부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동남쪽으로 약소국 중에 하나였던 한자로 베풀진자를 쓰는 진나라, 이렇게 세 개의 진나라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설명하려는 진나라는 그 첫 번째에 해당하는 당진이라고도 불려지는 진나라입니다. 사마천은 사기 역사서에서 이에 대한 내용을 진세가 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나라는 주나라 무왕의 둘째 아들 당숙우가 그의 형 성왕에게 삼감의 난이 평정된 이후에 그 땅을 봉분받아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삼감의 난이라는 건 뭐냐면 진나라 성왕 때 성왕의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당시에 주나라에서 봉분을 받았던 아버지 무왕의 형제들 중에서 관숙, 채숙 두 사람과 또 은나라 마지막 왕 주왕의 아들인 무경, 이 세 사람이 반란을 일으킨 사건입니다. 이때 성왕이 어리다 보니까 그의 숙부였던 주공단이 그 삼감의 난을 평정을 하고 그 땅을 일부는 위나라에 줬지만 또 일부 이 당이라는 지역은 성왕의 어린 동생의 숙우가 있었는데 이 숙우에게 하사한 땅이 되겠습니다. 진나라 역사에서 등장하는 대표적인 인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춘추패자 1호 제나라 환공에 이어서 2호로 불려지는 진나라 문공이 있습니다. 이 진나라 문공이 재위한 기간은 불과 8년밖에 되지 않습니다만 이 문공이 재위하기 이전에 공자 시절 때 그의 아버지인 헌공이 그의 애첩 여의의 농단 때문에 문공은 진나라를 떠나서 무려 19년 동안 여러 제국을 떠돌면서 망명 생활을 합니다. 자, 그때 초나라에 머물고 있던 중이를 섬진의 목공에 불러들여 가지고 목공의 군사력을 지원받아서 자기의 나라인 진나라로 돌아와서 진나라의 제후가 됩니다. 자, 그 뒤로 이 문공은 춘추패자의 강성국으로 발돋움하면서 진나라를 더 강한 국가로 만들었다는 그 역사 이야기가 가장 비중 있는 역사 이야기로 기록되고 있죠.
마찬가지로 사마천도 이 진세가 편에서 중위 시절부터 진문공이 진나라를 번창시킬 때까지 그 분량을 상당한 분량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춘추 강국이었던 진나라도 문공이 죽고 난 이후에 경대부들의 세력이 점차 강해지고 결국 진나라 경공 때 이르러서는 정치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공실의 권력이 경대부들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마침내 진나라 정공 때에 이르러서는 경대부들의 그 후손이 세력이 더 강해져서 결국 삼진, 그러니까 한나라, 위나라, 조나라 이 경들에 의해서 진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자, 그러면 진나라의 역사의 기간을 한번 보면 진나라는 당숙우가 붕번받은 기원전 1033년부터 삼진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기원전 376년까지 약 657년간 존속했던 주나라 제국 중의 하나입니다. 진나라 역사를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 크게 네 단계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는 진나라의 개국 초기부터 시작을 해서 주나라, 천자의 나라인 주나라가 서주에서 동주로 옮겨가고 또 춘추패자가 등장하기 시작한 기원전 679년까지 역사 중에서 진나라의 군주 목후의 아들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아들 형제 간에 벌어진 진나라를 두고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한 진나라의 형제 간의 집안 싸움이 첫 번째 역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 이후에 진나라 문공의 아버지 헌공이 그의 첩 여희의 모략에 빠져서 그의 자녀들을 전부 다 바깥으로 내몰아버리고 또 태자까지 스스로 자결하게 만들고 결국은 여희라는 여자가 자기의 아들을 군주로 만들려고 했다가 또 실패를 하고 진나라 헌공의 아들들 간에 세력 다툼이 벌어지게 되고 진나라가 어지러운 그런 상황에서 그 중에 하나 공자 중이가 결국 진나라로 돌아와서 진나라의 정권을 장악하고 춘추패자 이후로 진문공이 활약한 이야기가 두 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진나라 문공이 죽고 난 이후에 그의 아들 양공에서부터 시작해서 후손으로 쭉 내려가면서 평공 때 이를 때까지, 이때는 진나라 공실과 진나라 내의 경대부들 사이에서 갈등이 이야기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진나라 평공 이후에 경대부들 간의 세력 다툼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나라는 삼진 한위조로 분열되고 결국은 춘추시대를 마감을 하고 전국시대로 들어서게 되는 그런 내용 네 단계로 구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진나라의 건립과 또 목후 이후에 그의 후손들 양쪽 집안 간의 권력 다툼 이야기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추시대 북방의 강대국이었던 이 진나라의 시조는 주나라 무왕과 강태공 여상의 딸 사이에서 낳게 된 둘째 아들 당숙우입니다. 자, 이 당숙우는 그의 형이 바로 주나라 무왕의 큰아들 성왕이 되겠습니다. 당숙우의 어머니가 우를 처음에 가졌을 때 꿈속에서 신령이 나타나서 장차 아들이 태어날 텐데 그의 이름을 우라 정하라. 그리고 그에게 당이라는 지역의 땅을 줄 것이다 라고 예견을 받았다고 합니다. 결국 이 어머니가 아이를 낳았을 때 이 우가 태어날 때 이미 손바닥에 자기의 이름 우라는 글자가 쓰여진 상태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우가 성장을 해서 그의 형 3살이 더 많은 형이 주나라의 성왕이 되었을 때 성왕 역시도 아주 어린 나이에 주천자가 된 겁니다. 이때 바로 당나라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섭정을 맡고 있었던 숙부 주공단이 자기 주나라 군대를 보내서 당나라를 멸망시키고 난을 평정시켜버리죠. 자, 이때 나이가 아직 어렸던 성왕이 자기 동생 숙우와 함께 소꿉장난을 하다가 보통 천자가 귀족들에게 땅을 봉분할 때 하사하는 그 신표로서 옥으로 만들어진 규를 이렇게 내려주는데, 이 성왕이 옥 대신에 오동나뭇잎을 들고 자기 동생 숙우에게 이렇게 딱 내려주면서 이것으로 내가 너를 땅에 봉하노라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옆에 때마침 사관이 이 성왕과 동생 숙우의 이야기를 기록을 해서 정식 문서로 만들어 놓았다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날짜를 잡아서 이 사관이 제후에 봉하는 의식을 행할 것을 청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이야기를 들은 성왕이 황당해하면서 나는 단지 장난으로 한 것뿐인데 라고 변명을 합니다. 그때 이 기록을 했던 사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왕에게 천자는 농담을 해서도 안 되고 한번 내뱉은 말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일을 듣고 결국 성왕은 그대로 일을 강행시켜서 자기 동생 숙우에게 당 지역을 분봉해 주었고, 그때부터 이 숙우는 당숙우라는 호칭을 받게 됩니다. 자, 즉 진나라는 주나라의 왕실과 같은 희씨성이라는 것이 입증되는 것이죠. 주나라의 성씨는 희씨였습니다. 그래서 이 당진의 최초의 봉분을 받은 군주는 당숙우가 된 겁니다. 어린 천자였던 성왕이 옥으로 만들어진 쉼표 대신에 오동잎을 들고 자기 동생 우에게 장난삼아 시작하게 된 놀이가 결국 땅을 하사받게 되는 그러한 결과로 만들어지게 된 거죠. 쉽게 얘기하면 우스갯소리로 로또 분양 당첨을 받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얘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숙우가 처음에 봉건될 때는 나라의 이름이 당이었습니다. 근데 이 숙우의 아들이었던 섭이 그 대를 이어가면서 당에서 진이라는 나라 이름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 섭이 진후라고 일컬었던 거죠. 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처음에 진나라는 당에서 봉해졌지만 진으로 그 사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나라 이름을 정하니까 진이라는 지역으로 아마 수도를 천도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 당이라는 지역 그리고 진이라는 지역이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1965년 중국에서 처음으로 이 진나라의 유물들이 발견되기 시작했고, 그 뒤로 쭉 진행해서 무려 2015년, 꽤 한 50년 가까이 발굴을 한 거죠. 그러니까 2015년 11월에 중국의 천마곡촌이라는 유적이 발굴되었는데, 이 유적에서 그 당시 2대 진후인 섭보부터 10대 진후인 상숙의 또는 그 11대 진후의 문후의 묘지까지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유물이 발견된 그 지역이 일단 진나라의 본거지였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예측을 하고 알게 되는 거죠. 그때 이 섭보가 천도한 진이 아마 이 천마곡촌 유적지 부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그 지역에서 춘추 초기까지 그 지역이 진나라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지 않았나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자, 이곳에서는 또 진나라 제후의 그 묘를 발굴을 하게 되는데, 그 안에서 아주 진귀한 유물이 수만 점 이상이 출토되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자, 현재 그 지역의 지명은 중국 산서성 임분시 곡옥현입니다. 거기에 가면 중국의 박물관이 있는데 당시 진나라의 유물들을 상당히 많이 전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진으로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당진의 군주 계보를 쭉 내려다보면 일단 당숙우 이후에 섭, 그리고 무후, 성후, 여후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사마천도 역사서에 기록을 하기를 이 사람들의 정확한 재위 연도를 알 수 없다라고 하면서 자기도 모르는 거는 모른다라고 기록을 해놓습니다. 사마천은 이와 같이 솔직한 기록을 하고 있었고, 또 그 사마천의 역사 기록의 순서상에 보면 지금 발굴되고 있는 유물들과 그 매칭이 되는 것을 보면 사마천의 역사서가 허구도 물론 있을 수 있다고 보겠지만 대체적으로 맞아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진나라 얘기로 들어와서 진후의 그 다음 때로 정후부터 사마천은 제2연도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때는 주나라 천자의 나라에서 주천자 여왕이 주나라 통치를 엉망으로 해놓고서 채나라로 도주했기 때문에 천자의 자리를 비운 그 자리를 대신해서 주나라의 대신들이 신하들끼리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던 공화정 시대였다고 합니다. 사마천이 쓴 사기표의 기록에 보면 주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각각의 여러 제국에서 벌어진 중요 사건들을 연도별로 시점별로 쭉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마천은 한 제국의 역사를 기록을 할 때 그 또 다른 면에 다른 제국에서 벌어졌던 사건 사고들을 같이 언급해 줌으로 인해서 사기 세가를 우리가 읽을 때 그 주변에 다른 나라의 정세의 상황이라든지 시대적인 연관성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사마천의 역사서가 아주 중요한 그런 가치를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진나라의, 아까 제가 목후를 말씀드렸는데 목후의 아들들 때부터 진나라가 분열이 되었다가 다시 재통합을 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 중에는 우리가 보통 자녀들을 갖게 되면 출생하기 전에 작명을 하죠. 이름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듯한 그런 기록입니다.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가 나라의 흥망을 좌지우지하거나 한 가문의 승망을 결정짓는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진나라가 이 초기에 양분이 되면서 분열이 됐다가 다시 통합하게 되는, 내전에 의해서 한 나라로 다시 통합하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숙우의 진나라가 건국이 되고 8대로 쭉 내려서 이어오다가 9대째 목후가 진나라의 제후가 되었을 때 분열이 됩니다. 자, 그 분열 이유는 바로 이름 때문이었습니다. 원래 목후는 아들이 둘이 있었습니다. 일단 큰아들 태자는 이름이 구였습니다. 근데 이 구가 한자로는 원수 구자입니다. 그러니까 원수라는 그런 의미를 담은 이름이었던 거죠. 그리고 둘째 아들인 또 다른 서출의 아들인데 이 둘째 아들의 이름은 성사였습니다. 한자로 하면 이룰 성사에 스승 사자를 써서 아주 큰 것을 이룬다라는 그런 의미를 둔 둘째 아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아들의 이름이 한 사람은 구, 한 사람은 성사였던 거죠. 그래서 진나라의 어떤 사람이 그 이름에 대해서 이런 예언을 합니다. 적자와 서자 이름이 거꾸로 되었다. 그러니 장차 이 진나라에는 반드시 혼란과 재앙이 닥칠 것이다 라는 예견을 합니다. 이 예견대로 진나라 목후가 사망하고 나자 태자 구가 제위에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삼촌 목후의 동생이었던 상숙이 진나라의 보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때 태자 구는 그 길로 다른 나라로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나서는 4년 동안 숨어 지내다가 자기 세력을 모아가지고 제위로 있는 자기 삼촌 상숙을 쳐서 그 상숙을 몰아내고 결국 태자 구가 그 원래대로 진나라의 보위에 오릅니다. 바로 이 사람이 문후가 되겠습니다. 자, 문후는 기원전 780년에서 746년까지 재위를 했던 사람입니다. 중국에서 섬서성에서 발견된 제후들의 묘 중에 하나가 문후가 발견했다라는 거죠. 자, 이 시점에 주나라의 또 그 상황을 보면 천자의 나라 주나라의 유왕이 서쪽의 견융족의 공격을 받아서 살해를 당합니다. 그래서 나라가 혼란해지니까 그 당시 주나라에서는 수도를 지금 그 서쪽의 풍이라는 지역에서 황하강 남쪽으로 낙읍으로 동쪽으로 더 이동해서 도읍을 옮깁니다. 자, 이때부터 사실 이제 주나라가 서주시대를 마감하고 동주시대로 전환하는 그 시점이 되겠습니다. 문후가 재위했을 때 주나라는 서주에서 동주로 옮겼다라는 거죠. 진나라 문후가 재위한 지 35년 만에 죽자 그의 아들이었던 소우가 보위에 오릅니다. 그런데 이때 소우가 보위에 오르면서 아버지 문후의 형제가 있었는데 바로 이제 성사입니다. 삼촌인 거죠. 숙부. 근데 이 성사에게 왠지 모른 경계심을 느꼈는지 소우가 자기 삼촌 성사를 곡옥이라는 땅에 봉해가지고 땅을 별도로 나눠줍니다. 자, 이때 이 곡옥에 봉해진 이 성사가 결국 환숙이라고 이름을 칭하게 됩니다.
왜 그랬느냐면 아마도 그 전때 목부 때 보니까 목부의 동생의 제위를 뺏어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우 역시도 자기 삼촌이 또 혹시라도 찬탈을 할까 싶었는지 숙부의 거점을 현재 도성인 익성이 아닌 곡옥으로 떨어뜨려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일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진나라가 분열되는 발단이 됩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곡옥이 진나라 도성인 익성보다도 땅도 더 컸고 또 이 환숙이 곡옥으로 이전을 해가지고 거기서 얼마나 정치를 잘했는지 진나라 사람들이 이 환숙을 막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쪽 세력이 더 커지기 시작한 거죠. 자, 결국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 양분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시간이 얼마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원래는 익성이 메인이었죠. 큰 집이고. 근데 이 비유를 이렇게 합니다. 나무가 자라나는데 그 근본보다도 곁가지가 더 자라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앞으로 이 곡옥이라는 땅에서 환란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진나라 사람들이 예견을 하게 됩니다. 자, 즉 진나라가 두 개의 세력으로 분열되기 시작을 한 거죠. 이후에 환숙의 자손과 소우의 자손들 간에 치열한 공방에 서로 지속되면서 서로 죽이고 죽는 그런 혼란이 쭉 수십 년간 이어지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소우의 신하 중에서 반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반보가 주군인 소우를 암살을 해버리고 곡옥에 있는 환숙을 맞아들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실패를 하고 진나라 백성들이 소우의 편에 들어서 그 반보의 기도가 반란이 실패를 합니다. 이때 죽고 난 소우의 아들 효우가 진나라의 제위에 올라서 아버지를 죽인 반보를 역시 주살을 해버립니다. 한편 이 곡옥이라는 땅에서는 환숙이 죽고 환숙의 아들 장백이 그 곡옥의 군주 자리에 오릅니다. 자, 이와 같이 양쪽 두 개 지역에서 각각의 군주가 나타난 거죠. 자, 이때 장백이 다시 자기의 오촌인 진나라 효우를 공격을 해서 시해를 합니다. 이때 역시 진나라 백성들은 장백을 반대를 하고 나섭니다. 그래서 진나라 백성들이 다시 이번에 효우의 아들인 악후를 군주로 새롭게 세웁니다. 하지만 이 악후가 불과 6년 집권하고서 사망을 하니까 이번에는 다시 곡옥에 있는 장백이 진나라 익성을 또 공격을 합니다. 자, 이 시점에서 가만히 지켜보던 천자의 나라 주나라 평왕이 안 되겠다, 왜 얘들 지들끼리 싸우냐 하면서 그 내란에 개입을 해가지고 오히려 작은 집이라고 볼 수 있는 장백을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장백은 익성을 공격하다 말고 다시 곡옥으로 돌아와서 자기 성을 지킵니다. 익성의 진나라 백성들은 다시 아구의 아들이었던 애후를 군주로 다시 세웁니다. 곡옥의 장백이 결국은 또 죽습니다. 자, 그때 그의 아들 칭이 곡옥의 군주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바로 이 사람이 곡옥무공이라고 칭을 하겠습니다. 칭이 다시 진나라 애후와 싸움을 합니다. 그래서 진나라 애후를 생포로 합니다. 그러니까 진나라 애후의 아들 소자후를 진나라에서는 다시 군주로 추대를 합니다. 고구의 무공이 결국 사로잡았던 애후도 죽이고 얼마 있어서 그의 아들 소자후도 공격해서 죽입니다. 자, 그때 주나라의 이번에 천자가 한왕인데 이 한왕이 진나라 군주를 시해한 무공을 공격하려고 하니까 다시 무공이 곡으로 돌아가고 익성은 죽은 애후의 동생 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민이 진나라의 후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 후로 민은 28년간 진나라의 제후로서 재위를 하는데 그 사이 멀리 서쪽의 제나라에서는 관지보라는 사람이 제나라 양공을 시해하고 그 다음으로 군주가 된 제나라 환공의 춘추 패자 1호가 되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자, 진나라에서는 마침내 이 혼란을 평정하기 위해서 고구의 환숙 손자 칭이 무공이 기원전 715년부터 679년까지 재위를 했는데 무공이 나서기 시작합니다. 무공은 고구와 진나라 익성 사이에 벌어진 분쟁을 끝내기 위해서 진우였던 민을 정벌을 함과 동시에 주나라 천자 희왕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보물과 보화 이런 것들을 전달을 하면서 뇌물공세까지 동시에 펼칩니다. 그래서 결국 주나라 왕실에서는 곡옥의 통치자였던 무공을 진나라의 새로운 군주로 인정을 하고 임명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부터 무공이 진나라에 통합시키고 진나라를 독차지하게 되는 거죠. 자, 무공은 이후로 2년간 진나라를 통합해서 다스리고 정식으로 제후가 된 이후에 곡옥에서 그 성을 익성으로 다시 옮겨옵니다. 자, 이처럼 환숙이 곡옥을 하사받은 이후에 진나라를 다시 통합해서 차지하기까지 약 67년이 걸렸습니다. 내전이 67년 동안 벌어진 거죠. 자, 무공이 곡옥에서 제후가 되고 진나라를 평정하고 진나라 제후가 된 지 총 연수가 39년이 지난 기원전 677년에 진나라를 재통합한 영웅 이 진무공도 역시 사망을 합니다. 그러자 그의 아들 괴제가 있었는데 이 괴제가 무공을 이어서 즉위를 합니다. 바로 이 사람이 춘추 패자 진문공의 아버지 진헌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마천 진세가 중에서 진나라 초기 건국과 그리고 서주, 동주시대 그리고 춘추시대 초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주나라 무왕의 둘째 아들 당숙우가 진나라의 시조라는 것, 그리고 그 후손들 간의 이름 때문에 벌어진 큰 집과 작은 집의 분쟁이라 할 수 있는 67년간의 진나라 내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을 예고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내전을 마무리한 진나라의 무공의 아들 진나라 헌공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헌공은 그가 얻은 애첩 여의가 있었는데 이 여의가 자기 아들이 군주 자리를 이어가게 하려고 태자와 다른 공자들을 계략과 모함에 빠지게 해서 결국 태자는 스스로 자결하게 만들고 나머지 공자들은 진나라를 떠나서 망명을 하도록 만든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문학 TV 고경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